자, 그 다음에 이제 어, 구십구 페이지에 예, bit operator라고 되어 있네요. 예, bit operator. 예. 자, com 점 java 점 ch 공사 패키지에서 우클릭 클래스. 자, 클래스 이름은 예, 비트, 자, B자 대문자입니다. 그죠? 예, bit operator. 예. 자, 이렇게 해놓고 예, 클래스 블럭 안에 메스, main method, 자, public static void main 작업하시고요. 자, 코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트 타입으로 예, 자, 자, 변수를 선언하죠. 엔 일은 예, 오 이렇게. 실제 이제 이렇게 자, 십진수를 변수에다가 저장을 하게 되면 이진수로는 예, 바이트니까 팔 비트로 되어 있다는 거죠. 예. 하나, 둘, 셋, 넷 하고 영, 일, 영, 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요거 이제 메모리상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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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일 이런 식으로 오라는 값을 이진수로 표현을 음, 해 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바이트 타입의 엔 이라는 변수 선언하면서 삼 을 이렇게 이제 저장을 하게 되면 삼은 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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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예, 이런 식으로. 예. 그 다음에 바이트 자, 엔 삼. 자, 이건 이제 마이너스 일이죠. 얘는 이제 부호가 바뀝니다. 그죠? 얘는 자, 비트 표현할 때 예, 제일 앞에 있는 게 이제 부호 비트이기 때문에 이제 일일일일. 그래서 얘는 뭐 앞에서도 이렇게 이제 전환한 게 이게 이제 방법이 어? 양수 양수 자, 일에 대해서 이게 이제 이의 보수 이의 보수를 구하면 어? 이의 보수를 구하면 얘가 자, 음수 일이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양수 일에 대한 이진수 이진수를 이의 보수를 취하면은 음수 일이 되고요. 예, 음수 일에 대한 이의 보수를 예, 또 이제 취해서 어, 이제 결과를 보면은 또 이제 양수가 됩니다. 반대값을 이렇게 예, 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서 이제 이의 보수라는 거는 우리 그 tilde 있죠. 예, 비트 반전, not. 예, 예. 반전시킨 다음에 전체 여기 예, 어, 비트 반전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어, 일을 더해주면 이의 보수가 됩니다. 그죠? 예. 자, 예. 그리고 자, 아래쪽에 자, 또 다른 예, 변수, 자, 바이트 타입의 변수 알원, 얘는 지금 예, 바이트라고 하는 자, cast 연산자를 사용하죠. 형 변환 연산자를 사용하고 예, 엔원 자, and 엔투 비트 연산을 하죠. 그래서 이제 요거는 옆에 나와 있는 이 결과는 예, 영영영영 영영영일 이런 식으로 예, 나옵니다. 자, 엔일, 엔원과 엔이의 변수의 비트 값을 예, 비트 and 취하면은 여기 일하고 이 보이죠? 그러면 일, 일은 일, 그죠? 영, 일은 영, 일, 영도 영, 당연히 영, 영도 다 영이죠. 예, and 같은 경우는 예, 양쪽에 다 일이 와야 일이고 나머지는 다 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바이트, 자, 알투. 자, 근데 앞에 이제 이 바이트는 앞에서 설명드렸습니다. 왜 이렇게 바이트 타입으로 캐스팅 하냐면 기본적으로 이제 이 연산할 때 얘가 바이트 타입인데 연산자에서 실제 이제 이 바이트 타입으로 연산하는 게 아니라 어, integer 타입보다 작은 정수 타입은 integer 타입으로 바꿔서 연산해요. 그래서 자동 형변환이 일어납니다. 예. integer 타입, integer 타입으로 바꿔서 결과가 이제 integer 타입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integer 타입을 사실 여기 이제 저장하려면 바이트 타입이 아닌 integer 타입의 변수를 선언하는 방법이 있고, 아 그러면 이렇게 이제 캐스팅, 강제 형변환을 해서 바이트 타입으로 강제 형변환을 한 결과값을 이렇게 이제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엔원과 엔투를 예, 비트 오어 연산하는 거죠. 예. 자, 오어 연산 하면은 예, 영영영영 영일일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요 위, 요거 엔원에 해당하는 요 비트하고요, 엔투에 해당하는 비트 이렇게 봤을 때 어, 오어 같은 경우는 이제 한쪽에만 일이 나오면 일입니다. 그죠? 그래서 일, 일은 일, 그죠? 영, 일도 일, 일, 영도 일이죠. 양쪽이 다 영이 나오는 거는 이제 영으로 표시를 하는 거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바이트 타입의 알삼 변수 선언하면서 또 이제 캐스팅을 하죠. 바이트 타입으로 캐스팅을 하는데 요거는 이제 exclusive OR 연산자입니다. 윗꺾쇠 이렇게 된 거고 exclusive OR 연산. 예. 피연산자 두 개의 값이 같으면 영이고요. 어, 다르면 어, 일이죠. 그래서 얘는 예, 결과가 예, 영영영영, 예, 영, 일, 일, 영 이렇게 나오는데, 자, 요것도 이제 N, 엔원과 엔투를 보면 일, 일 같죠? 같으면 영이라고 그랬잖아요. 영, 그죠? 그 다음에 영, 일 다르죠? 다르면 일이라고 했죠? 일. 그 다음에 일, 영 다르죠? 어, 그러면 일. 나머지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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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니까 예, 같으면 영이라고 그랬죠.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바이트 타입에 자, 알삼, 알삼 다음에 알사. 자, 이거는 이제 비트 반전, 예, bit not 하고 같은 겁니다. 예. 저기 앞에서 이제 물결무늬 tilde 붙이시고요. 엔삼 했죠. 예. 그럼 이제 엔삼은 여기 보면 엔삼이 마이너스 일 값 가지고 있는데 여기 다 일입니다. 그죠? 예, 다 일로 주면 이게 이제 숫자로는 마이너스 일인데, 어, 비트 반전 얘는 예. 자, 일을 다 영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죠. 반대값이 나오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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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여덟 개 되는데 일을 다 영으로 바꾸면 되죠. 반전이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출력문, 예, 알일부터 알사까지 예, 출력을 하네요. 예, 그래서 이제 시스템 점 좀 위쪽으로 좀 올려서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에서 예, 알원을 출력하는데, 자, 뒤에 이제 주석으로 예, 자, 알원 값이 위에 올라와 있죠. 예, 공공공공 공공공일은 예, 자, 십진수로 일입니다. 일이 출력되고요. 십진수 일로 출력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출력문 예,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에서 알투. 자, 얘는 위에 나와 있습니다. 그죠? 예, 공공공공 공일일일. 자, 이것은 십진수로 여기 이제 영에 영, 이의 영승, 일승, 이승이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일, 이, 사가 되기 때문에 이게 다 더하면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일 하면 얼마입니까? 칠이죠.
그 다음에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에서 이제 알삼, 자, 알삼 변수의 값 이거는 이제 영영영영 영일일영. 예. 요거는 이제 일, 이, 사 여기 자리가 이렇게 이의 영승, 이의 일승, 이의 이승 자리인데 여기 이, 사 요 자리만 일이 있죠. 그러면 사하고 이하고 더하면 예, 십진수로 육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예. 자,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에서 자, 알사 값을 출력하죠. <clears throat> 자, 알사는 다 영이죠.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십진수로 영입니다. 자, 다 작성했고요. 예. 요걸 이제 실행을 해봐야 되죠. 예. 컨트롤 에프십일 해서 보시면 예, 여기 있는 결과, 예, 요거하고 비교하시면 알원은 일, 알투는 칠, 알쓰리는 육, 알포는 영, 그죠? 자, 어, 마지막으로 백일 페이지 이제 shift 연산, 뭐 앞에 이제 설명은 아까 같이 보셨고요. 예, shift 연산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예제. 자, 마지막으로 com 점 java 점 씨에이치 공사에 우클릭 new class 하시고 클래스 이름은 백일 페이지에 bit shift op라고 되어 있네요. 예, B가 대문자입니다. 예, 요 클래스 이름 bit shift op. 자, 클래스 블록 안에 main method 자, 입력을 하겠습니다. public static void main string 배열 매개 변수 고 소괄호 열고 닫고. 자, 코드는 이제 바이트 타입의 예, num이라는 변수를 선언했고요. 그 이제 아래쪽에 선언된 이렇게 num 변수에다가 이라는 값을 초기 값으로 준 겁니다. 이진수로 따졌을 때 어, 비트는요 공공공공 공 공공일공, 요게 이제 이진수입니다. 이진수로 이고 이제 출력문이 나오죠. 자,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해서요. 아, println 하고 여기서는 다 프린트를 썼네요. 예, 프린트만 쓸게요. 자, 여기 이제 출력할 때, 예, 여기 괄호 안에, 괄호 안에 또, 예, 소괄호가 들어가네요. 소괄호 들어가고, 아, 여기 지금 이게 깨졌어. 자, 바이트 타입으로 캐스, 캐스팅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뒤에 나오는, 예, num하고 옥수, 저, 좌극, 좌극세 괄호 두 개죠. 예, 하고 일 이렇게 주고, 예, 더하기, 자, 큰 따옴표, 예, 안에 이제 스페이스 한 칸 이렇게 주시고요. 자, 여기서 이제 num 변수의 값을 일 비트 좌측 shift 시켜라. 자, 왼쪽으로 한 칸씩 shift 좌로 이동시켜라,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뒤에, 자, 비트가 어떻게 바뀌느냐, 예, 여기 이제 요거를 이제 왼쪽으로 한, 한 칸 한 칸씩 당기면, 예, 자, 공공공공, 예, 공일공공, 예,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둘, 둘째 자리에 있는 일이 셋째 자리로 이렇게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했습니다. 자, 그, 그 밑에는 비트, 이동할 비트 자릿수, 예, 여기 오른쪽에 여기에 몇 비트 이동할 것인지, 어, 지시하는 겁니다. 요 값만 바뀌기 때문에 복사해서 쓸게요. 그래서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요. 예, num 값을, 예, 이 비트 좌측 shift 시킵니다. 그래서 기존에, 아, 자, num 값은 요거죠. 공공공공 공공공공 공공일공. 요거를 이제 일을 왼쪽으로 두 칸 더 이동시킨다 생각하시면 돼요. 영은 그대로 영이고, 그죠? 예. 그래서 자, 일, 공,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렇죠. 요, 요 값을 좌측 일, 일 비트만큼 shift 시키면 이렇게 백 나오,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이 비트 shift 시키면 십, 일공공공이 나온다는 거죠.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해서 이것도 이제 삼 비트 좌측 shift 시키는 거죠. 좌측으로. 요거는 출력하고 나서 줄바꿈을 했네요. 예, 여기 이제 더하기 작은 따옴표 안에 역슬래시 n, 예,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결과값은, 예, 사, 세 비트니까, 예. 자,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제 비트를 제 좌측으로 왼쪽으로 일 비트 이동시켰을 때, 이 비트 이동시켰을 때, 삼 비트 이동시켰을 때 각각 이제 비트 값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은 num 값을 변수에다가 이제 이가 아니고 팔을 넣어가지고요. 이것도 이제 좌측, 왼쪽, 왼쪽이네요. 왼쪽. 왼쪽 아, 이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shift 시키네요. 예, 오른쪽으로 이제 shift 일, 한 비트, 두 비트, 세 비트 시켰을 때 결과. 그래서 요거는 그냥 여기 작성한 거요. 복사해서 쓸게요. 예, 복사해서 쓰겠습니다. 예, 복사해서 좀 수정해서 쓰겠습니다. 그래서 num 값에다가 팔로 이제 바꾸는 거죠. 바꾸고요. 요거는 이제 이진수로 팔은 영, 여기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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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 팔. 예, 여기서 일, 공, 공, 공. 요겁니다. 이게 팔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shift 할 때, 자, 우측 shift는 오른쪽으로 꺾쇠 두 개. 그죠? 이제 오른쪽으로 일 비트 shift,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 비트 shift, 오른쪽으로 삼 비트 shift입니다. 여기 num값 팔에 대한 여기 이진수를요. 자, 오른쪽으로 일 비트, 오른쪽으로 한 칸씩 이동시키고, 오른쪽으로 이 비트, 오른쪽으로 세 비트. 예, 이제. 그래서 이제 결과는, 예, 그, 예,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이제 오른쪽 한 칸 시키니까 백에서, 예, 백에서 백으로, 예, 오른쪽으로 한 칸 일이 이제 이동이 되는 거죠. 두 칸 하면, 두 칸 하면, 예, 자, 십이 될 거고, 세 칸 이동시키면, 예, 일, 백에서 세 칸 오른쪽 shift 시켰을 때, 음, 이렇게 됩니다. 일이 되겠네요. 공공공공. 앞에 공 일곱 개, 그 다음에 뒤에 이제 일, 이런 식으로. 자, 아래쪽은, 자, 음수, 예, 마이너스 팔에 대한, 자, 이진수가, 예, 변수에 이제 들어가는데, 이제 요거 가지고 오른쪽 우측 shift, 자, 오른쪽 shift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요거 이제 그대로 요거 복사해서요. 위에 거 복사해서, 자, 이게 이제 마이너스 팔을요, 이진수로 나타내는 거는 이 플러스 팔에 대한 요 이제 지금 공공공공 일공공공이 있는데, 이거를 비트 반전시키면 일일일일, 얘가 이제 요거 만드는 과정은 일단 이제, 아, 위에, 위에다 넣을까요? 여기서 그냥 이게 주석만 팔을 마이너스 팔 로 자, 변환할 때 원래 이제 요거죠. 팔이 공공공공 일공공공. 자, 그래서 공공공공 일공공공인데 얘를 자, 비트 반전 자, 시키면은 얘가 일일일일 공일일일 이렇게 되겠죠? 예. 비트 반전 일일일일 공일일일 이렇게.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 자, 일을 더해야 됩니다. 일을 더하면 자, 여기서 이제 더하기 일을 하는 거예요. 요건 이제 이의 보수 구하는 겁니다. 이게 아까 설명드렸던 일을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제일 오른쪽에 일을 더하면 요거는 이제 일, 일에서 일을 더해버리면 그 다음에 얘가 이가 아니고요. 이진수는 영과 일만 쓰죠. 그래서 자리 올림 발생합니다. 그죠? 또 자리 올림 여기 일 발생하면 또 일하고 일하고 또 자리 올림 발생하고 또 일하고 일하고 자리 올림 발생하죠. 그래서 여기 이제 이게 이제 일이 됩니다. 일, 공, 공, 공 이렇게 되겠죠. 예, 그래서 얘는 일일일일 뒤에 일공공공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팔 여기 비트 값 보시면 일일일, 일일일일, 일공공공 맞죠? 그죠? 아, 요 값이 돼 있죠? 그래서 이게 일일일일, 일공공공 어, 이렇게 이제 비트 값 내부적으로 나와 있고요. 그대로 이제 오른쪽으로 일 비트 shift, 일 비트 오른쪽 shift, 예, 이 비트 오른쪽 shift, 삼 비트 오른쪽 shift, 예, 얘를 가지고, 예. 그래서 이거는 오른쪽 일 비트 시키면 이 일 전체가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하면 되죠. 이거 그냥 이거 쓰겠습니다. 예, 얘가 한 칸 이동되면 되죠. 그래서 오른쪽이니까 제일, 제일 앞쪽에 영이 들어오고, 그죠? 예, 이게 한 칸씩 한 칸씩 이렇게 들어가고 제일 오른쪽에 있는 영은 하나 빠집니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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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요거는 지금, 예, 음수, 예. 자, 지금 이제 이 음수기 때문에 요 음수 부호가 새로 들어올 때 여기 들어오는 게 아니라 요 부호하고 똑같은 요 일이 이제 요 자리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 일로 채워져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비트 이동하면 똑같이 여기도 이제 일 채워지고요. 예. 요거 그대로 이용해서 앞에 제일 부호 비트가 일이기 때문에 새로 들어온 거는 또 일이 들어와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예, 이게 이제 부호하고 똑같은 일이 이렇게 들어오고요. 대신에 이제 여기 오른쪽에 있는 영은 이제 빠져나가죠. 전체 여덟 자리밖에 없는데 예, 일이나 영이나 여덟 자리만 딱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밀 하나씩 밀려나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삼 비트 오른쪽 shift 시키면 원래는 얘였는데 얘가 삼 비트 오른쪽 시-, 되면서 이 부호 비트는 일이죠. 어, 그래서 새로 들어오는 값은 일입니다. 그러면 얘는 예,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저장하고 컨트롤 에프 십일 해서 자, 결과 확인해 보면 예, 교재에 보면 이제 사팔 십육 사이일 마이너스 사이일 이런 식으로 나와있죠. 그래서 이제 위에서부터 보시면은 자, 이라는 값을요. 자, 좌측, 예, 좌측, 어, 왼쪽 shift, 자, 한 비트 왼쪽 shift 시키면 예, 결과가 사가 나오고요. 예, 사가 나오고 두 비트 이제 좌측 shift 시키면 팔이 나옵니다. 어, 세 비트 좌측 shift 시키면 십육이 나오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 그 이 곱하기 이의 일 승, 이 곱하기 이의 이 승, 이 곱하기 이의 삼 승하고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곱하기 이씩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한 비트당 곱하기 이를 한 번씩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 비트, 어? 어, 왼쪽 하면 여기다 곱하기 이 해주라는 거죠. 그럼 사가 되는 거고, 이 비트 왼쪽으로, 어, 하면 곱하기 곱하기 이니까 이의 이 승이죠. 곱하기 이 곱하기. 그러면, 어? 이에서 곱하기 이 하면 사인데 거기 또 곱하기 하면 팔이죠. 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오른쪽 shift인데요. 한 칸 이렇게 shift 할 때마다, 한 비트 shift 할 때마다 나누기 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값은 팔인데 오른쪽 일 비트 shift 하면 예, 사가 나오죠. 또 오른쪽 이 비트 두 번 하면 사에서 또 나누기 이 하면 이가 나오겠죠. 그죠? 여기서 또 나누기 이 하면은 예, 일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오른쪽 방향으로 이제 shift 하는 거나 왼쪽 shift 하는 거 요 차이인데, 왼쪽 shift는 한 비트당 곱하기 이 하는 거하고 같고요. 오른쪽 shift는 한 비트당 예, shift 이제 이동할 때마다 나누기 이 하는 것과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자, 음수일 때, 예, 음수일 때는 예, 오른쪽 이제 이렇게 shift 할 때 여기 그렇죠? 예, 똑같이 이제 나누기 이 한 것처럼 예, 마이너스 사에서 나누기 어, 이제 예, 이, 어, 마이너스 이에서 나누기 하는 결과가 나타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사 장에 이제 자, 비트 연산까지 다 했는데 혹시나 이제 하, 너무 비트 연산은 너무 어렵습니다 하면 예, 예, 또 이제 비트 연산은 예, 어, 실제 실무에서는 잘 안 써요. Java에서는. 네. 자, 일단은 사 장까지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예.